선생님!
네!
오, 오,
맞죠?
그거, 그거 아니죠?
아니래요.
네.
오, 이건가 봐.
그렇죠, 그렇죠. 어, 저, 어, 어, 선생님 정답.
이건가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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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선생님 정답.
아, 이거예요?
아니, 아까, 아까 여기 옆에 이렇게 힌트가 있었어.
맞았어요.
음.
아, 진짜 요거예요?
네.
아, 이게 이렇게 놓여 있었던 건가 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 요렇게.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네네네.
네.
와, 여기 위에 지질공원 해설사라고 써있네요.
아, 맞아요.
네.
여기가 유명한 송도 해안 산책로이기도 하지만 국가지질공원 지질탐방로이기도 합니다.
네.
오.
국가지질공원.
네, 네.
네네.
근데 여기 왜 공원, 이 산책로에 이런 돌들이 있는 거예요?
이제 여기 탐방에 들어오는 아이들뿐 아니라 대학생들까지도 야외 현장 학습의 활용의 장입니다.
어,
아니, 돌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네,
음,
네.
맞아요. 지구의 지각을 구성하고 있는 삼 대 암석인 예, 뭡니까?
음. 와.
퇴적암.
퇴적암,
퇴적암, 화성암.
또 볼 수도 있고요. 또 아, 아, 마그마 기원인 화성암, 그리고 또 열과 압력에 변성된 변성암까지,
<laughs> 과학 시간에 조금, 예. 예. 어.
변성암까지.
예, 주로 부산 주변에 있는 경상도 쪽에서 등지에 데려왔습니다.
제가 아까 선생님, 우리 오배우님한테 대략 한 일억 년 전쯤에,
음. 어, 그래.
아, 네.
맞아요? 시기로 보면?
비슷합니다.
비슷하구나.
비슷해요.
예,
네네.
와.
예, 부산의 지각이 만들어진 그 시기는 일억 년 주변도 맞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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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팔천만 년 전 중생대 백악기 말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어, 오래됐어. 네.
어.
그러니까요. 이게 광물의 종류에 따라서 촉감도 다 다르고 색깔, 모양 다 다릅니다.
네, 네. 네. 네.
와, 근데 이, 얘 방해석은 되게 거칠어요.
네. 많이 아시네요. 방해석은 탄산칼슘 성분, 석회질 성분이 많이 있어서 실험도 하고 있거든요. 이 특별히 자, 석회암에 묽은 염산이에요.
아, 그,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아주 묽은 염산이니까 이렇게 하면 이산화, 이산화탄소가
염산. 네.
오!
발생합니다.
어, 보글보글 거렸어.
네.
오!
오, 신기해.
그 우리 사이다 먹을 때 이산화탄소 있잖아요. 그 이산화탄소잖아요.
네네네네.
이야, 신기하네.
아, 이거랑, 이거 되게 신기하다.
네, 그래서 가족분들과 도, 같이 와서도 초등학교 실험실에 하는 거니까 보실 수 있고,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
오. 야, 또 가면서 또 있어요?
어.
네, 이제, 이제는 이렇게 전시된 게 아니라 실제, 예, 실제 암석과 광물을
어, 네. 실제, 네. 어.
아, 그러니까.
그래.
직접 만나보러 가시겠습니다.
여기도 데크길 참 잘 해놨다.
잘 해놨지.
어, 해안 쪽으로.
지금도 암석에 보면 이렇게 층이 있는 거 보이죠?
네.
예, 시루떡처럼.
네네.
예, 저게 퇴적암의 특징입니다.
이 보이고 있는 이 아름다운 해안 절벽의 지층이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제가 설명해 드려도 될까요?
예. 뭐 한 일억만 년 전에.
아, 네네.
<laughs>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이곳이 바다가 아니었고 바닷가가 아니었고요. 네.
오.
일본과도 땅이 이어져 있었어요.
아, 그렇지.
네, 그러면 여기가 해안이 아니고 내륙이겠죠.
원래 이어졌었지. 야.
그래서 저희 잠깐만 이렇게 해서산 가지고 다닙니다. 자, 보시면 주위에는 내륙의 분지에 만들어진 커다란 호수라든지, 예, 강과 예, 하천이 흐르고 있었잖아요.
예. 어. 예.
그 옆에 공룡이 살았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분지가 이렇게 돼 있는데 호수나 하천 가까이 퇴적물들이 많이 쌓이겠죠.
예.
화산 퇴적물들도 있고 쌓여서 단단하게 굳어져서 만든 퇴적층이 이 여기 퇴적암을 이루고 있는데 그 이름을 다, 다대포층이라고.
다대포층.
다대포층.
네, 지층 이름이. 그래서
다대포층.
이때까지는 해안 절벽의 색깔이 녹색이었잖아요. 그런데 약간 아래로 내려보면 어떻게 변했습니까?
약간
붉은색.
붉은색으로 변했어요. 왜 저렇게 됐냐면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게 퇴적암 지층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환경이 이쪽은 하천의 환경이었어요. 그래서 쌓였던 퇴적물들이 공기와의 접촉으로 산화가 일어나서 붉은색을 띠고
철든 거잖아요.
빙고 맞아요. 그리고 이쪽은 이 걸어왔던 이쪽은 화산 물질이 많이 섞여 있는 호수 환경이었어요. 호수 환경이다 보니 공기와의 접촉이 부족해서 산화가 일어나지 않아서 이런 녹색 지층이 일어나.
아. 어. 음. 딱 여기 절반으로 왔, 이쪽하고 이쪽이 완전히 달라지네.
네, 네. 그래서
공기를 못 봐서 누렇게 떴잖아요. 철들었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가겠습니다. 아, 너무 잘 알아들으셔가지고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아니, 근데 그 왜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을 때 공룡의 이 흔적을 볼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지금 갑니다.
아,
지금 가요?
네.
공룡알.
아니, 공룡알이 여기 있어요?
네, 찾아보세요.
찾아, 찾아요?
네.
어, <laughs> 갑자기 소풍 갔을 때 보물 찾으라는 거랑 똑같아.
어, 맞아요.
아, 그래요?
부산 앞바다에서 공룡알 찾기.
무슨, 어, 네. 야, 여기 있어요?
네.
공룡의 흔적이 있어요?
네. 힌트, 힌트, 힌트.
아, 진짜?
한번, 한번 보세요.
힌트? 힌트, 힌트.
요렇게.
아, 야, 이거 오고.
네.
힌트를 오지호 씨한테만 줘요?
<laughs> 이건가? 이, 이런 거? 이런, 이거, 이거 뭐, 이건가? 이거?
비슷한데 아니에요?
근데 선생님, 공룡알이면 엄청 큰 거 아니에요?
네.
예.
공룡이라고 해서 다 공룡알이 큰 게 아니고요.
네. 네.
닭만한 공룡도 있었어요.
장만한 공룡.
또 있었어요. 그래서 공룡알도 요만한 것도 이만한 것도 있는데 여기는 힌트 요만해요.
아, 그, 이, 있지, 있지, 있지.
찾아보세요.
얼마, 얼마나 타고?
요만해요.
야, 이거 죄송한데 이거는 오지호 씨에 대한 사랑이잖아요.
이거 하트인데? 아, 진짜.
아, 작다고요?
자, 네, 찾아, 찾아보십시오.
여기.
선생님!
네!
오, 오,
맞죠?
그거, 그거 아니죠?
아니래요.
네.
오, 이건가 봐.
그죠, 그죠? 어, 저, 어, 오 선생님 정답.
이건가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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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선생님 정답.
아, 이거예요?
아니, 아까, 아까 여기 옆에 이렇게 힌트가 있었어.
맞았어요.
음.
아, 진짜 요거예요?
네.
아, 이게 이렇게 놓여 있었던 건가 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 요렇게.
이렇게.
여기 또 있죠? 여기도 있죠?
이게 뭔데요?
아니, 공룡 알 껍질이 화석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아, 이게.
아, 테두리가, 테두, 테두리처럼 보이는 게.
아.
테두리에서 보이는 게 공룡 알 껍질이에요.
아.
아.
아, 찾으셨네요.
어.
네네.
아, 그러면 이제 백 퍼센트 이게 추리할 수 있는 게 여기가 내륙이라는 게 완전히 완벽해지는 거죠.
어.
바닷가에서 알을 낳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렇겠지, 그렇겠지.
네네네.
어.
네, 산 기슭에 물이 흐르는 곳에 옆에 먹거리도 많이 있고 하니까.
네. 어, 그렇지. 그렇지.